이른 추석 맞이로 과수농가뿐만 아니라 택배업계도 비상입니다. 예년보다 2주 정도 앞당겨 특별 수송기간에 돌입하는 등 택배 대란을 앞두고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엄지원 기자입니다.
물류 집하장의 바닥 왁스 작업이 한창입니다. 평일 대비 최대 8배 가까이 물량이 늘어난 추석 택배 대란을 앞두고 쉴 새 없이 오갈 지게차의 길목을 닦는 겁니다. 경북 북부권 8개 시군의 택배가 모이는 이곳은 추석 일주일 전에는 6만 개의 물량이 쏟아집니다. 우체국을 포함해 대부분의 택배업계는 21일 전후에 추석 택배 특별 수송 기간으로 정하고 비상근무에 들어갑니다. 선별기 등 시설 점검은 물론 물류센터 인력도 3배로 늘리고 배송차 확보도 마무리 지은 상태. 이른 추석에 자칫 고기나 생선이 상하지 않도록 냉동 냉장 시설도 동원됩니다. 선물용 과수택배가 많은 지역의 경우 물량이 소폭 줄어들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농산물 출하 시기가 상당히 이릅니다. 따라서 예년에 비해서 택배 물량이 10% 정도 감소될 것으로.
택배업계는 추석 전주인 9월 첫째 주 물량이 집중될 것으로 보고 8월 마지막 주까진 배송될 수 있도록 여유 있게 택배를 보낼 것을 조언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엄지연입니다.